빛 가운데 행한다는 거, 우리가 똑같은 삶을 살아도 똑같이 교회를 가도 똑같이 기도를 해도, 예. 기도도 그렇잖아요. 제가 처음에는 기도하는 게 기도해 합시다 이러고 또 어디 자 우리 좀 기도합시다 이렇게 하면 조금 솔직히 귀찮은 마음도 들고 기쁜 마음으로 기도를 하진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또 기도를 향해서 마음에 조금씩 알아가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기도 듣기를 즐거워하시는구나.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기도하는 것도 점점점 이제 즐거워지는 거예요. 야, 하나님 하고 찾으면 하나님이 왜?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5번 찾으면 하나님이 5번 귀를 기울여 주시고 10번 찾으면 10번 귀를 기울이시는데 당연히 많이 할수록 좋은 거잖아요. 기도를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서는 건데 하나님 앞에 마음이 나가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고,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했잖아요. 그리고 나오니까 얼굴에 그 빛이 나가지고 두건으로 가렸다고 나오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가면 얼굴에 빛이 나는 거죠. 마음에 빛이 나는 거죠. 그래서 빛 가운데 행하면, 하나님과 사귐이 있으면, 그러면 그 마음이 어둠이 없고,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런 말씀 보면 너무 신기하잖아요. 아니, 빛이 비치는데 도대체 어둠이 왜 생겨? 그런데 우리 마음은 그런 거죠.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의 빛이 비쳤는데 우리 마음에 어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 마음에 짐이 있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됩니까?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잖아요. 사실 그 말씀 하나만 봐도 우리는 마음에 짐을 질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빛이 마음에 비쳤으면 우리는 마음에 짐이 없어야 되는데, 그런데도 마음에 짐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빛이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건 거죠. 근데 그 말씀이 저는 이제 너무 재밌는 게 너무 쉬운 거예요. 거꾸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깨닫지 못한 것 뿐이었다는 거죠. 깨닫기만 하면 빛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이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을 때, 아, 예수님이 우리를 쉬게 하시는구나. 그럼 우리가 짐을 질 게 없지.
그러면 우리의 짐은 없어지는 거예요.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요. 깨닫는다는 것이 결국 빛인데, 근데 이제 우리 마음에서 보면은 진짜로 그 예수님이 이렇게 짐을 지어주신다고 했고 다 내게 오라 했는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하면서 짐을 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말하자면 이 빛 가운데 행하는 게 아닌 거죠. 그 마음에 빛 가운데 있는 게 아닌 거죠. 그림자진 거죠. 그림자. 빛이 비치었는데 어두운 부분이 있다면 그거는 그림자가 진 거죠. 그늘진 거죠. 그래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뭐 그 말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흑암 가운데 있는 이유는 빛이 없으니까 흑암인데 우리에게는 빛이, 밝은 빛이 비쳤거든요. 이 복음이 우리의 죄를 씻었다는 이 놀라운 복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복음이 이게 밝게 우리를 비췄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빛의 능력인데, 근데 실제로 우리 마음속에 어둠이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보면 전에 이제 월드 캠프나 글로벌 캠프 갈 때 참 그 회비가 많이 들잖아요. 특히 외국에 나갈 때. 그런 거를 기도하면 하나님이 참 신기하게 잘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때 어떤 마음이 드느냐면, 아유, 하나님 참 이런 걸 잘 들어주시는데, 아, 내가 좀 필요한 물질 같은 건 좀 잘 안 채워주신단 말이야. 아이고, 참 하나님 참 이런 건 참 잘 들어주시네 하면서 <laughs> 마음에 오히려 그게 불평으로 마음에 남는 거예요. 근데 한 번은 박 목사님께서 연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다윗이 계속 사울 앞에 죽을 뻔했다는 거죠. 창이 날라온 적도 있고 또 뭐 도망가면서 여러 가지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 진짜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지키시고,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지키시고, 계속 그러다가 나중에는 다윗이 어떤 결론을 내리냐면, 야, 이러다가 언젠가 죽겠다는 결론을 내려요. 그러면서 시글락으로 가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면서 너무 웃기지 않냐. 진짜 죽을 뻔하다가 하나님 건져주셨고, 죽을 뻔하다가 하나님 건져주셨고, 그러면 결국 결론을, 야, 결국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구나. 그럼 나는 죽지 않겠구나. 야, 하나님 나를 완벽하게 지키시는구나. 이러면서 믿음을 딱 가질 수가 있는데, 그 믿음의 사람 다윗조차도 그런 일 앞에서 내가 이러다 죽겠구나 하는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두고도 어떻게 연결을 시키느냐가 중요하다 하더라고요. 자, 저 같은 경우도 보세요. 글로벌 캠프에서 가는데 하나님이 이런 물질들을 다 채워줬어요. 그런데 다른 내 삶에서는 참 물질이 부족해요. 그러면 나는 어떤 결론을 내렸냐? 아우, 진짜 이런 건 잘 들어주시는데 다른 이런 건 참 기도 안 들어주시네 하고 막 하나님께 왜 막 원망스러운 마음이 딱 일어났단 말입니다.
연결을 그렇게 시킨 거죠. 자, 그러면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연결시켜 볼게요. 야, 글로벌 캠프에 하나님이 이렇게 물질을 도와주시네. 그런 하나님이라면 다른 기도도 하나님 들어주시겠다. 내가 하나님 이 부분, 다른 이런 내 생활의 부분에서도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 기도 들어주시겠다. 야 하면서 마음에 소망이 생기는 게 정상적인 거라는 거죠. 그렇게 연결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고 우리가 목사님이 항상 말씀하신 걸 보면은 목사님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쭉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 어떻습니까? 목사님은 믿음이 있으시니까 야, 신기하다. 목사님 정말 대단해. 근데 나는 믿음이 없잖아. 나는 목사님이 아니잖아. 이러면서 마음에 어둠을 만들어버리고 내 스스로 그늘 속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연결을 그래 시켜야 되는 게 아니고요. 목사님 속에 저렇게 하나님 역사하셨다면 저 목사님이 우리 교회 목사님이시고 지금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걸 가르쳐 주시는 건데, 그럼 그 하나님이 내게도 똑같이 역사하시겠구나. 이렇게 연결시키는 게 그게 정상적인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들, 그늘들, 목사님 속에 하나님이 내 속에도 역사하시겠구나. 또 다른 지체들 간증을 하면은 야, 부럽다, 그렇게만 할 게 아니고, 그래, 저 자매 속에도 저렇게 역사하셨네. 그 하나님이 내게도 역사하시겠구나. 그러면 내 속에 있는 어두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또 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 부분을 도와주셨다 하면은, 그래, 이런 하나님께서 다른 것도 하나님 도와주시겠구나 하면서 내 마음 속에 그렇게 어두움들을 얼마든지 빛으로 바꿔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깨달으면 되니까. 아, 이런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시겠네. 그게 정상적인 생각이고 정상적인 사고거든요. 성령은 우리 마음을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데 사단이 자꾸 그걸 막아요. 그라사인 지방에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죠. 예수님이 그를 불쌍히 여겨가지고 다가갔는데 그 귀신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말고 떠나소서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 귀신의 말에 대꾸도 안 하시거든요. 바로 그 이 더러운 귀신아 하면서 물러가라 하면서 쫓아내버려요. 사단이 우리에게 속삭인 소리는 니하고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어? 네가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어? 네가 목사님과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자꾸 관계를 끊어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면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하잖아요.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하나가 됐다 얘기하시고요. 사단은 무슨 상관이 있냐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 연결을 시켜나가고요. 사단은 계속 끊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연결을 시켜가는 게 오늘 요한일서에 말하는 사귐이라고 하는 거죠. 영어로 보니까 fellowship이더라고요. Fellowship. 예, 교류. 자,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빛 앞에 나가야 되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런 큰 복음, 정말 우리는 큰 빛 앞에 있거든요. 근데 이 뚜렷하고 분명한 복음이 있는데, 그런데 우리 마음에 어둠이 있다? 우리 마음 그늘이 있다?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똑같은 그리스도인도 빛 가운데 행하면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빛 가운데 행하는 게 있어요. 우리 마음이 빛 앞에 나가야죠. 하나님 찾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 앞에 있으면 우리도 밝아지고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빛 앞에 있는 우리가 분명히 이 빛을 만났고 우리 어둠을 다 밝혀줄 수 있는 빛이 있는데도 우리도 모르게 어둠 속으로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는 게 있어요. 마치 날씨가 화창할 때도 있고 어두울 때도 있듯이 우리 마음도 화창할 때가 있고 그늘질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 마음이 어둠이 있고 근심이 있으면 그 정신 바짝 차리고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내 마음이 지금 왜 어둡지? 옛날에 제가 그 명절에 고향에 갈 때마다 너무너무 마음에 근심이 있었어요. 우리 가족들 봐도 복음 안 받아들이고 또 구원받았다고 하는 또 어머니도 막 너무 막 신앙 안 하고, 그러니까 내 마음이 막 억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명절에 고향 갈 때마다 마음이 너무너무 무거운 거예요. 내가 말을 해도 가족들 듣지도 않고 입을 닫고 있자니 또 괴롭고 막. 근데 그때 박옥수 목사님이 늘 그쯤에 늘 하신 말씀이 뭐였냐면, 사단은 우리에게 절망을 주고 하나님은 소망을 줍니다. 그 말씀을 참 많이 하셨어요. 그냥 들을 때는 너무 당연한 말씀이지라고 생각했는데 마음이 막 어두울 때 그 말씀을 생각이 났어요. 내가 지금 왜 마음이 어둡지? 나는 지금 우리 가족들 때문에 또 그들의 복음 전하지 못하는 그 나 때문에 괴롭다고 생각했는데 목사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니고 나는 지금 사단의 음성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나 사단의 음성 안 들을래. 그럼 하나님 뭐라고 하시지? 하나님은 소망을 주시지. 그래, 나 소망 가질래. 이 마음이 딱 들었어요. 하나님 밝은 빛이기 때문에 이 일도 하나님은 어쩔 수 없네 하는 거 없거든요. 하나님이 과연 그 일을 해결 못하냐. 목사님이 예전에 그런 얘기 하신 적이 있는데, 여러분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과 하나님과 키재기를 해보세요. 키를 딱 재가지고 하나님이 더 작으면 절망하시고 하나님이 더 크시면 절망 갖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과연 이 문제 해결 못하시냐.
야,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 세상 전 이 우주에서 가장 능력이 있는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만약에 두 번째 능력이 있는 분을 우리가 섬기고 있다면 때때로 한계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잖아요. 그 자체만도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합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우리 마음의 어두움들, 근심들, 그 짐들 있을 때 내 마음이 왜 이리 어둡지? 그래, 하나님 계신데 왜 내가 어둠을 갖고 있어? 과연 이게 하나님 해결 못 해주냐? 하나님 해결하지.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그 짐을 주님 앞에 딱 옮겨놓고 마음에서 쉬고, 야, 감사하다. 주님이 이 부분 짐을 지어주신다는구나. 내가 짐질 게 없네. 야, 정말 감사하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밝은 빛 가운데서 우리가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사는 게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뜻인데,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근심들, 그늘진 곳 그냥 두지 마시고 이런 하나님의 빛으로 다 이렇게 깨달아서, 아, 내가 왜 하나님 계신데 어두운 마음을 갖고 있지? 하면서 정신 좀 차리시고 빛 앞에 나가고 빛 가운데 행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으면 우리 마음에 정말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감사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을 겁니다.